지난 3월 초 홧김에 호주행 티켓을 끊었습니다. 아주 충동적인 선택이었죠. 어떻게든 해소하지 않으면 미쳐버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충동적으로 호주행 티켓을 끊었습니다. 업무적으로 풀리지 않는 일도 많았고 개인적으로 답답한 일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회사에서 쌓였던 스트레스가 심했는데 그날 터져버린 것입니다. 소리를 질러보고 화도 내보고 술도 마셨지만 풀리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호주 여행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호주에 사는 친구들에게 연락도 하고 주변 친구들도 꼬셔서 함께 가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5월 호주 멜버른으로 잠깐의 여행을 떠납니다. 항편이 많지 않아서 싱가포르 경유 티켓을 구했고. 짧은 경유 시간보다는 20시간의 긴 경유 시간에 티켓이 좀더 싸길래 그걸로 구매했죠. 싱가포르에서 레이오버를 해서 차라리 밖에서 편하게 자고 먹고 랜드마크도 볼 생각으로 말입니다. 싱가포르 창이공항은 처음이었습니다. 세계 최고 공항이라는 불리는 이유가 있더군요. 환승 시스템도 편했고 출국하기도 편했습니다. 밤에 도착한 우리는 숙소로 바로 이동 후 주변을 한바퀴 돌아보고 들어와서 바로 잠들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체크아웃을 하고 숙소에 짐을 맡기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싱가포르에 왔는데 랜드마크인 머라이언 분수상과 마리나베이 샌즈 호텔을 안볼 수가 없잖아요? 머라이언 산과 마리나베이 샌즈 호텔을 한눈에 볼수 있는 머라이언 공원으로 갔습니다. 주말이라 그런지 공원에는 몇몇의 조깅하는 사람들과 관광객 뿐이었습니다. 밤이 더 아름답다는 싱가포르의 야경을 구경할 수는 없었고, 분수쇼도 볼수 없었지만, 항상 TV와 사진으로 보았던 것을 실제로 볼수 있다는 것만으로 큰 만족이었습니다. 출발 6시간 전에 공항으로 이동했어요. 얼리 체크인을 하고서 주얼창의를 보러 갔습니다. 높은 유리천장에서 떨어지는 폭포수가 눈을 사로잡았죠. 싱가포르 사람들은 정말 숲의 진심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도심도, 공항도, 그리고 주얼창에도 초록초록한 숲으로 아름답게 꾸며져 있었습니다. 비행기에 오르자 야경을 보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라는 아쉬움이 또 들더라고요. 레이 오버에서만 느낄 수 있는 여운을 남기고 멜버른으로 떠났습니다. 드디어 멜버른에 도착했습니다. 7년 만에 다시 온 멜버른. 여전한 멜버른만의 맑은 내음과 낮은 하늘이 아름다웠죠. 그런데 예전과는 사뭇 다른 느낌도 있더라고요.